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자, 밥 먹읍시다. 생닭을 먹는 이유는 음, 솔직히 말하면 그냥 기분 탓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시중에 파는 닭가슴살 제품들은 정말 혹여나 영양 성분이 조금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생닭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원물을 삶아서 먹는 거기 때문에 성분이 다를 수가 없단 말이에요. 맛없게 생겼죠? 근데 이거 그냥 먹으면 맛이 없지만 이 생닭가슴살 먹을 때는 최대한 작게 먹어야 됩니다. 작게. 그 다음에 소금을 넉넉하게 찍고 먹으면 닭백숙. 오늘은 이제 영상을 보시는 시점이 저한테는 다이어트 팔 주차인데 안타까운 소식은 탄수화물이 백 그램 줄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번 주 속상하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다시 겨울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 날씨가 삼월 중순인데 눈도 내리고 날씨도 추워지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이제 운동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서 퇴근하자마자 또 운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가로 대전에서 질 수 없으니까 퇴근하기 전에 부스터를 탔습니다. 파이팅!
상업 노하우를 가르쳐줄게.
뭐죠?
고개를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서 하는 거냐?
넣으면서 이제 짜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어. 열, 투턱을 만들어. 하나, 투턱을 만들면 수축이 세진대. 둘.
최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다섯,
어, 별거 있는데?
여섯, 집중. 더 밀어. 아! 일곱. 끝까지, 끝까지. 둘. 아홉.
얘가 내 몸무게보다 조금 무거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몸무게 안 재는데 얘가 육십 킬로그램잖아. 내가 육십 킬로그램가 안 될 수도 있어, 지금.
둘, 셋, 넷,
넷, 다섯, 리듬 깨지 말고. 여섯, 일곱. 업라이트 로우 준비해.
하나, 둘, 하나 더.
우와. 셋, 넷, 다섯.
실현 나가는 것 같은데. <laughs> 하나. 좋아. 둘. 좋아.
풀어줘!
한 번, 하나, 둘. 오케이. 다섯. 아홉. 열. 오.
으이짜.
하나. 둘. 셋.
밥을 먹자. 아, 팔 그램 부족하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야. 밥을 먹겠습니다. 브로콜리랑 그 다음 닭가슴살. 음, 이제 매년 하다 보니까 그 단계별로 제 몸에 대한 느낌을 좀 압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앉았다 일어나는데 약간 어지럽다. 다이어트가 잘 되고 있다. 소금에 버금가는 또 하나의 빛, 방울토마토.
컨디션 어때?
음, 컨디션? 안 좋지. 안 좋은데 이제 음, 내가 또 오면서 크리스 범스테드의 챔피언 멘탈을 봤거든.
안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이 순간을 바꿔 생각해야 돼.
음.
지금 이 순간이 무대 위에서 개쩌는 순간 만들어준다.
좋은 말이야. 하이, 하이.
확실히 하나,
둘.
둘.
오케이.
형 이제 어깨에 지방이 좀 빠졌다.
아, 그래? 내 어깨가 마지막에 빠진 거지.
어, 결이, 어, 어깨 결이 좀 나오기 시작하네 이제.
그러니까 어깨가 조금씩 빠지지.
어, 어깨 이제 선이 나오네.
열,
Damn, what a hell of a view.
두 개, 열하나, 하나 더, 열둘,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오케이. 오, 여기 가져올 때 힘 들어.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딱. 잡혔어? 출발.
Don't waste time to my place.
둘. 어, 보낼 때는 좀 말아오. 오케이. 그렇지.
So catch me if I fall.
아. 끝에서 걸어야 돼. 하나, 그렇지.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아, 체중이 왜 이렇게 안 움직이지? 육십에서?
마우 체중 안 떨어져.
이게 스트레스 받네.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괜찮아. 잘 빼면 안 떨어져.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여덟, 아홉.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하나, 둘, 열넷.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본질은 좋고 볼륨 약해.
I like you, I can't wait.
부피가 약해.
A first time,
밀도는 진짜 좋은데.
you're so fine.
그러니까 요 안에서 형이 채울 수 있을 만큼 열심히 채운 거지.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어. 정식이 시점이 사람마다 다르니까.
어, 내가 좀 그런 느낌이야.
Heart it race. So catch me if I fall.
옛날에는 이불 정리할 때 제 생각이 그랬거든요. 어차피 또 누울 거고 어차피 또 흐트러질 텐데 뭐하러 정리를 해. 그렇게 접근을 하니까 어차피 죽을 건데 <laughs> 왜 살아랑 똑같은 말인 것 같아가지고 약간 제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이불을 정리하고 나갑니다. 그 누구도 나한테 이제 대회를 나가라고 강요한 적도 없고 내가 좋아서 나가는 거지만 매일매일이 그 과정이 즐거울 수는 없잖아요. 이제 요즘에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하루하루 이제 내, 나랑 약속을 지켜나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식단도 마찬가지고 당장 대회 날을 보고서 그걸 하게 되면 너무 멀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오늘 내가 하루 지켜야 되는 약속들만 좀 잘 지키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항상 이제 책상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루대전에서 질 수 없잖아. 칠 그램? 비씨에이. 나에게 힘을 줘! 운동하고 피티하러 가겠습니다. 힘내자고. 힘내자고. 화이팅! 다이어트 팔 주차 벌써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잠든 새벽 네 시에 출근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뭘 하든지 또 성공 스토리의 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그 똑같은 일상의 하루가 여러분들의 성공 스토리의 한 장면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이제 벌써 목요일이니까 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